사장님,
응?
저희 예약석 항상 고민만 받고 돈은 안 받고 저희 수익은 나고 있는 거 맞아요? 아니, 제 알바비는요?
글쎄. 네, 아버지. 제가 분명 말씀드렸잖아요. 저 아버지랑 기업할 생각 없다니까요? 또 기업 얘기 꺼내실 거면 다 전화하지 마세요. 저 해 들어가야 됩니다. 끊을게요.
응? 기업? 혹시 사장님이 재벌 2세인가?
안녕하세요. 여기가 혹시 예약석 맞나요?
안녕하세요, 재벌이 예약석입니다.
자, 오늘의 안주는 모든 회이고 술은 청하를 준비했습니다.
아,
네, 저희 술집은 이제 고민을 들어주는 술집 예약석이고요. 편안한 분위기를 위해서 반말을 원칙으로 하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래서 고민이 뭐야?
내가 요즘에 코로나가 거의 끝나가면서 거리두기가 풀리니까 대외 활동이랑 뭐 동아리 활동 이런 걸 대면으로 많이 하게 되면서 인간관계가 갑자기 넓어졌어. 그래서 나는 원래 깊고 좁은 인간관계를 좀 선호하는 편이었는데 좀 요즘에 넓고 얕은 인간관계가 많아지면서 솔직히 좀 이게 감당이 안 된다고 해야 될까? 근데 요즘 그런 게 좀 고민이야.
대외 활동 같은 것도 많이 하는 거지.
그치, 대외 활동 공모전 이런 거 많이 해.
그러면 이제 회의도 많이 할 거고, 네, 그래서 회를 준비했다.
아.
나 사장님이랑 일 못하겠다.
어, 오케이, 오케이. 야! MBTI가 원래 뭐야?
원래도 ESFJ였는데 전에는 E랑 I가 반반이거나 아니면 E60, I 40 요 정도였는데 요즘에는 E 86%막 이렇게 나오더라고.
음. 어,
계속 나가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
원래는 하루는 밖에 나가면 하루는 집에서 넷플릭스 보고 유튜브 보고 이런 걸 좋아했는데 요즘에는 집에만 있으면 심심하고 혼자 노는 법을 잘 모르겠어.
음. 아,
나는 오히려 계속 나가면 기빨리던데?
기 빨릴 때도 있지. 워낙 인싸들이랑 많이 놀면 그런데 가끔 이제 I인 친구들 만나면 내 얘기 많이 할 수 있잖아.
맞아, 맞아, 맞아.
그때 너무 신나.
아, 진짜, E랑 I랑, 중간인 사람들 특징이 E가 엄청 많은 사람들한테는 말이 없고, I끼리 모였을 때는 말이 많고, 약간 이런.
아, 아. 음,
맞아, 맞아, 맞아.
나도.
이번 주도 약속이 다 차 있어?
이번 주에도 하루 빼고 다 차 있어.
그러면 넓고 얕은 인간관계랑 좁고 깊은 인간관계 중에 뭐가 더 나은 것 같아?
내 마음을 말하기에는 당연히 좁고 깊은 게 나아.
음, 아,
근데 다양한 사람들 만나고 그걸 어떻게 좀 배우고 하기에는 넓고 얕은 게
음.
어, 아, 장단점이 다 있긴 하지.
나은 것 같긴 해.
근데 너가 고민을 가질 만한 계기가 있었어?
한 번은 제일 친한 친구가 걔도 바빠.
응.
그리고 나도 바쁜데
음,
아, 어,
내가 좀 힘든 일이 있었거든?
어.
음, 음.
근데 이 일을 딱히 어디다가 말할 데가 없어. 근데 정말 연락하는 사람은 되게 많거든?
아, 음,
근데 어디다 말할 데가 없는 거야.
음,
그때 약간 현타가 올 때가 있지.
음,
가끔.
음,
음,
내가 막 나가가지고 사람들 만나는 게 그것도 나름 노력인데 그 노력이 어디에 쓰이나?
음,
이거를 잘 모르겠어.
음.
음. 아, 잠깐만, 와사비.
나 같은 경우도 옛날에는 진짜 그런 고민 진짜 많이 했었거든. 좀 넓고 얕은 게 좋은 건지 아니면 깊고 좋은 게 좋은 건지 진짜 장단점이 있는 것 같긴 한데, 넓었을 때 좀 현타가 오는 게 있어. 한 번 만나고 말 사이들이 되게, 되게 많잖아, 넓은 관계에서는.
응, 응, 응.
그래서 뭐 오래 만나면은 그 사람들이 좋은 관계로 들어오겠지만 한 번 만나고 안 볼 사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애초에 만나는 사람들이 있어버리면 내가 가식적으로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음. 너 진짜 가식적이구나. 우리 다 똑같은 고민을 하고 살고 있네.
그러네.
음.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한 번쯤은 다 가지고 있을 고민이라고 생각해 나는 이게.
음.
아니, 그러고 되게 나한테 소중한 사람이 너무 많아서 살짝 버겁더라고.
음. 음.
응.
그리고 서운해하는 사람이 생겨.
맞아.
맞아.
응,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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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진짜 맞아.
내가 이 사람들을 챙기기 시작하면 상대적으로 챙김을 덜 받는 사람들이 서운해하고,
응, 응.
음.
그걸 다 관리하기가 너무 버거워. 진짜.
나한테는 그런 사람들이 너무 많아져 버리니까.
그리고 되게 생각해보면 관리한다는 것도 되게 웃기다?
맞아, 맞아.
음,
이 사람이 내 소유물도 아니고 이 사람과의 관계를 내가 관리한다?
음,
라는 생각하다가 내 스스로 웃긴 거야.
어, 어.
그리고 그냥 나는 그 사람을 만났을 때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것 같아.
맞아. 이 말 되게 좋다. 원래는 뭐 하고 오셨어?
원래는 그냥 누워서 거치대에다가 패드 해놓고
음,
음.
넷플릭스 보고 그러면 하루가 다 갔는데 넷플릭스를 보기도 어려워, 요즘에.
음,
왜?
막 그냥 집중을 못하겠고 계속 카톡 보고 하니까.
아.
그러니까 이런 생각은 안 들어? 맨날 친구들을 만나러 밖에 나갔잖아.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집에 앉아서 하루 종일 패드만 보고 있으면 시간이 아깝다라는 생각, 그치, 그치.
어, 맞아. 맞아.
왜 아까워, 그게?
뭔가 허투루 날리는 것 같은 느낌이야.
어, 맞아, 맞아.
이 시간에 뭔가 다른 걸 할 수 있지 않을까? 약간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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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너희는 너희 자신을 잃어버린 거야.
그러면 평소에 또 그런 경험 같은 거 있어?
어. 나 친한 사람들이 나보고 아, 박성은 인싸다. 아, 쟤 너무 바쁘다.
아, 음,
쟤 만나려면 힘들다.
응, 맞아.
쟤 만나려면 몇 달
맞아.
음,
전부터 약속 잡아야 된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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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사실 나는 아, 아니야 이렇게 하는데 사실 내 캘린더 보면 진짜 맞거든?
맞아, 맞아.
정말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만나서 내 얘기도 좀 하고 해야 되는데 내가 그 사람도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하는지 그걸 몰라주는 것 같은 거야.
음, 음.
아. 나는 근데 그 생각이 드는 순간 나의 고민은 뭐냐면 이 사람이 나한테 지쳐서 떠나가면 어떡하지 하는 생각을
어, 맞아.
어, 맞아, 맞아,
오,
진짜 많이 해.
맞아, 맞아, 맞아.
오, 오. 미안한 게 너무 커.
오.
그리고 약간 불안한 것도
음,
오,
있고,
맞아.
불안해.
어,
너는 내가 볼 때 딱 그거야. 소중한 사람을 잃을까 봐 걱정되는 거지.
그것도 맞아.
그치? 나의 소중한 사람들. 아, 내 고민이 좀 해결이 됐어?
오늘 이렇게 얘기 들으니까 나도 이걸 경험이라 생각해서 못 놓고 있는 거긴 하거든.
음, 음, 음,
그래서 지금 할 수 있는 거 경험을 많이 해보고 이게 나중에 나의 경험치가 되겠다는
맞아.
응, 응, 응.
생각이 많이 드는 것 같아. 고마워.
고마워, 뭔데. 아, 나 오늘 잘 치네.
그럼 우리 이렇게 된 것도 인연인데 인스타 바라자.
그래?
어, 그래, 그래.
그러면은 우리 사진도 찍어볼까? 자, 여기 보세요. 좋아, 내가 올릴게.
뭔가 얕은 인간관계가 더 늘어난 것 같은데?
근데 이분은 좀 알아놓는 게 좋을 거야. 이래 보여도 재벌 2세래.
야, 무슨 제목이세요?
아까 기업이 어쩌고 아버지가 어쩌고 그러시지 않으셨어요? 저 다 들었어요.
아, 그거 기업이 아니라 기업은행. 나 맨날 농협 쓰는데 아버지가 계속 기업은행 쓰라고 하시네.
제 알바비는요?
미안.
내 돈 내놔! 내 돈! 내 돈 내놔! 내 돈!
미안해.
내 돈!
난 이만 가볼게.
야, 너 어디 가? 돈 내고 가야지! 야, 너 어디 가? 내 돈 내놔!